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경글로벌마켓 김종학 뉴욕특파원입니다. 오늘장 10분만 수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미국은 이제 화요일이죠. 오늘 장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다우지수가 0.61% 내린 43,449.9, 9일 연속 1978년 이후 처음 있는 그런 기록이고, 유나이티드 헬스를 비롯한 보험주 하락이 직접적인 영향을 오늘 계속 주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0.32% 내린 2109.06을 기록했고, S&P 500도 0.39% 하락한 6050.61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반도체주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엔비디아의 움직임, 여기에다가 브로드컴도 이틀간의 상승분을 다시 반납을 하면서 시장 전체적인 하락 압력이 커졌습니다. 아무래도 내일 FOMC 기준금리 결정이 있다 보니까 이에 대한 불안감이 반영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대부분의 자산들이 내렸습니다. 금값도 0.33% 하락한 트로이온스당 2661달러까지 내려와 있고, 국제유가도 0.72% 내린 배럴당 70.2, 서부텍사스 원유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0년물 미국 국채금리는 거의 변동 없이 어제 이어서 관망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0.42p 정도 하락한 4.39%를 기록하고 있고요. 오늘 시장이 이렇게 하락하는 가운데 변동성 지수는 8% 넘게 뛰어서 15.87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오늘 0.1%가 올라서 106.97, 이렇게 시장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 지표들이 확인이 되고 있고, 그래프로 봐도 다우, 나스닥, S&P 모두 아침부터 하락한 흐름들을 그대로 이어가는 모습이고, 러셀 2000도 1.44%, 오늘 소형주도 좋지 않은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heatmap으로 보면 유난히 테슬라만 3.64% 강세를 이어가면서 오늘도 사상 최고가 경신을 했습니다. 3일 연속 상승세인데, 그동안 이틀 연속 올라섰던 브로드컴은 오늘 장중에는 6% 정도가 빠지기도 했었고, 종가로는 3.91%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엔비디아가 참 좋지 않은 요즘 모습이고 1.22%, 나머지 반도체주 전체적으로 하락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글, 메타, 아마존도 최근에 랠리에서 조금은 숨고르는 모습이고, 다우지수에 편입이 되어 있는 제일 큰 종목 유나이티드 헬스를 비롯한 CVS와 시그나 이런 보험주는 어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발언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세 또 깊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제약사들은 수익이 좀 늘어날 수 있다. 오늘 화이자의 발표도 있었고, 이로 인해서 좀 상승세 엇갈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가격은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했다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오전 기준으로 10만 8천 달러 돌파했다가 이렇게 다시 10만 달러 초반대로 내려와 있는 그런 흐름들이고 여전히 강세입니다.
지표로 보겠습니다. 오늘 지표 중에 주목할 건 11월 소매 판매 지표인데 0.7% 예상보다 조금 더 강했습니다. 신규 차량 구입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 이걸 제외했을 때는 0.2% 예상보다는 조금 둔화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그래프로 보시는 것처럼 전월 대비 상승폭은 계속해서 석 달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미국의 소비자들의 구매력이 확인이 되고 있고 이로 인해서 통제그룹이라고 하는 이 GDP에 편입되는 항목들을 봤을 때는 0.4% 계속해서 경제 성장 견고하게 이어지고 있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동차는 2.6% 전월 대비 판매가 늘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가 내리고 연말에 또 할인 수요에다가 허리케인이 있었던 지역들을 중심으로 대체가 많았었다라는 그런 진단이 나와 있습니다. 전자상거래 쪽에서는 연말을 앞두고 블랙 프라이데이 그리고 사이버 먼데이 여러 할인 행사를 소화하면서 1.8% 그리고 건자재, 주택 구매는 많이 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할인 기간 맞아서 수요가 좀 늘어난 게 확인이 되고 있고 의외로 음식과 레스토랑 관련한 서비스 쪽에서 이제 물가를 감당하지 못한 소비자들의 이탈이 나타나면서 3월 이후 처음으로 줄어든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 밖에 지표로 보면 산업 생산도 오늘 있었는데 0.1% 예상 밖으로 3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 제조업의 부진이 깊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침체를 걱정할 수도 있겠지만 서비스업이 버텨주면서 미국의 경제는 여전히 견고합니다. 항목들로 봤을 때는 보잉의 파업 여파가 그동안에 반영이 됐었고 지난달에도 항공우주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들의 생산 감소가 나타난 게 확인이 됩니다. 공공서비스 그리고 광산 이런 쪽에서도 하락폭이 상당히 있었는데 공장 가동률은 76%로 거의 변동이 없어서 전체적으로 돌리기는 하지만 수익이 많이 나지 않는 재고가 쌓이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지표들을 반영하는 가운데 내일로 이제 발표 시점이 나와 있는 연준의 금리 인하 95% 확률로 여전히 인하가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이고 시장은 내년으로 넘어가면 3월에 한 번 그리고 9월에 한 번 딱 두 번 내릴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금리 결정에 앞서서 여러 전망들이 오늘 나오기 마련인데 현재 세 번 정도까지 봤었던 시각은 두 번으로 점점 더 축소되는 모습입니다. 당초에는 내년에 네 번 정도 인하, 1%포인트 인하를 예상했었던 게 대체적인 시각인데 그게 1월은 건너뛰고 세 번으로 줄었다가 이제 두 차례로 줄어든다. 오늘 CNBC 설문에서 월가 전문가들이 조사해서 나타나 있습니다. 93%의 참가자, 답변자들이 인하에는 동의하지만 꼭 필요하냐 61%만 동의했기 때문에 그만큼 월가 안에서도 다소 매파적인 시각의 목소리가 힘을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S&P 500에 대한 설문에서는 내년에 3%, 내후년까지 7% 추가 상승은 예상은 하고 있는데 연준의 금리가 생각보다 많이 풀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낙관적인 시장 전망은 월가에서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내년 말, 올해 말에는 4.37, 내년 말에는 3.84%로 보고 있는데 이런 의견을 좀 상세히 보기 위해서 골드만삭스의 데이비드 메리클 이코노미스트의 분석을 보자면 역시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12월에 25bp를 내려서 4.25에서 4.50% 이렇게 기준금리 범위를 조정할 예정이고 1월에 인하를 건너뛴 다음에 3월, 6월, 9월 이렇게 세 차례 내릴 수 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의 인하를 골드만삭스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년에 세 번 내리게 되면 평균으로 잡았을 때 3.625%, 내후년엔 두 차례만 내려서 3.125% 이렇게 됩니다. 두 번 인하도 예상을 하고 있지만 세 번 인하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는 쪽이기도 하고요. 장기 중립금리는 그런데도 이 하락을 이어가면서 3%까지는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좀 변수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건데 금리 인하에 대해서 영향을 주고 있는 건 도널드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출범입니다. 지금 연준의 위원들은 구체적인 발언은 하지 않고 있지만 정책의 불확실성을 감안해서 금리 인하폭을 제한할 가능성이 있고 또한 연준 위원들이 중립금리의 조정 가능성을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점, 특히나 3에서 4%까지 보고 있는 점이 있기 때문에 예상보다 좀 높아질 가능성을 골드만삭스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당초 예상보다 근원 인플레이션 물가가 0.2%포인트 올라갈 수 있고 실업률이 안정되고 있지만 둔화 정도는 심각하지 않아서 인하를 자극할 요인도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내일 점도표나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데 중립금리의 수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대한 발언 수위가 중요한 시장에서 반영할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중립금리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전 연준 부의장 도널드 코는 2.4% 조금 더 넓게 보는 시각들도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편에서는 내릴 수 있다라는 시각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역시 주목할 건 트럼프의 관세 부과에 대한 정책 방향 그리고 이민 규제, 추방을 이렇게 하게 됐을 때에 기업들이 받는 영향들 그리고 에너지 생산을 늘렸을 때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영향을 또 어떻게 받는지 이에 대해서 연준의 시각도 상당히 중요해지는 그런 시점이 되겠습니다. 당초 이달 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뉴욕타임스 딜북 인터뷰에서 이 정책 결과를 예측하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 나머지 연준 위원들도 지금 얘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보고 있기는 하지만 이제는 정말 취임 한 달 정도가 나와 있고 대강 경제팀 윤곽도 있기 때문에 연준의 입장도 중요해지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중국 관련한 종목들이 이런 부진한 흐름 가운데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중국의 대표 종목인 알리바바가 1.3%, 그리고 중국의 금융주를 담고 있는 FXI, 상장지수 펀드가 0.96%, 3배 레버리지 상품이 4% 강세를 보였습니다. 중국의 중앙 경제공작회의가 12월 합의한 내용을 로이터가 단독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내년 GDP 대비 예산 적자 비율을 4%로 기존보다 1%포인트 늘리는데 이 규모가 우리 돈으로 256조 원 규모 특별 채권을 통해서 적자 발행을 늘리고 경기 부양을 하겠다라는 걸 한 번 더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 분석으로는 2조 위안까지 재정 확대가 가능해 보이고 5% 성장 목표는 그냥 기대를 맞추기 위한 숫자일 뿐이고 실제로는 이 목표를 위해서 이런 부양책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미국 종목 중에 가장 눈에 띄는 테슬라, 오늘도 3.64% 상승했습니다. 대선 후에만 거의 90% 가까이 오른 그런 종목이고, 어제 말씀드린 웨드부시에 이어서 미즈호증권도 같은 목표가 515달러로 기존 목표가의 2배 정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제 알려지고 있는 사항이지만 4년간 특수한 호재를 받을 기업이다라는 그런 분석인데, 자율주행 장기적으로는 매출 비중이 50%까지 늘어날 수 있다. 또한 전기차 세액공제가 폐지되면 수익성이 높은 전기차 생산 비용 면에서나 또 아니면 저가 전기차를 통해서 시장 점유율을 늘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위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충전 인프라, 에너지 정책, 에너지 부문까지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정책이 수혜를 받는 대표적인 기업이다라는 거고, 이런 로보택시 사업 서비스가 확장을 안정적으로 마치게 된다면 681달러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 굉장히 웨드부시와 함께 강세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자동차 레거시 업체들은 정말 어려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본 니케이가 혼다와 닛산이 합병을 추진한다라는 소식을 단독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혼다가 더 시총이 큰 기업이고 닛산 아래에 있는 미쓰비시까지 합쳐서 지주사가 탄생할 걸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테슬라와 이 중국 비야디와 함께 전기차 경쟁도 해야 되고, 결국에는 시장의 흐름이 이렇게 친환경차로 바뀌고 있는 상태에서 비용 절감, 차량 개발에 또 속도를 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라는 점을 양사가 이해를 같이 한 걸로 보여집니다. 올해 3월부터 관련 논의가 있었고 양해각서가 곧 체결될 걸로 보여지는데, 이 때문에 오늘 혼다가 뉴욕 증시에서 0.92%, 도요타 ADR은 0.52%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브로드컴이 오늘 3.91% 하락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주간 40% 오른 뒤에 장중 6% 하락하는 상당히 큰 변동을 보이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엔비디아는 1.22%, 여전히 연초 이후 160% 상승했지만 이 하이퍼스케일러들의 이런 종합 반도체라고 할 만한 데이터베이스에 꼭 들어가야 되는 엔비디아 제품의 수요가 줄어들 가능성을 시장은 이제 우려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브로드컴이 제공하고 있는 맞춤형 반도체, 보다 전력 효율이 있고 또 필요한 기능만 쓸 수 있는 그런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크다라는 거고, 혹단 최고 경영자 발언대로 3년간 AI에 대한 기회가 있다. 대형 하이퍼스케일러나 맞춤형 AI 가속의 여정으로 시장 기대는 아직 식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디인포메이션을 통해서 오늘 나온 소식인데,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첨단 반도체 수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중국이 본격적으로 칼을 빼들었습니다. 인수합병 건을 중심으로 지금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엔비디아가 멜라녹스 테크놀로지를 인수한 건에 대해서 조사를 시작했다. 이 건은 이미 알려져 있는데 디인포메이션은 시노십스와 엔시스가 합병을 추진한 과정도 중국 당국이 반독점으로 재조사하고 있고, 코히어런트로 이름이 바뀐 회사인데 여기도 중국에서 지금 그동안의 합병 과정을 들여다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코히어런트는 이런 이 데이터베이스 들어가는 가속기나 이 네트워크 장비 연결할 때 꼭 들어가는 부품들을 제공하는 회사라서 굉장히 많이 올랐었는데 역시 같은 타격으로 오늘 4% 넘게 내렸고 시놉시스도 1.96% 내렸습니다. 브로드컴도 마찬가지로 VM웨어를 인수한 뒤에 매출이 많이 늘었는데 역시 조사 대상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분석이고, AMD와 자일링스의 인수도 다시 들여다볼 가능성, 여러 가지로 복잡한 건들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응 수위는 트럼프 행정부가 어떻게 중국에 대응을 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라는 얘기도 함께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사안이 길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 화이자가 모처럼 4.63% 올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 백신 정책에 큰 변화가 없을 것이다라는 엘버트 불라 최고 경영자 발언이 좀 도움을 줬고, 내년 전망치는 크게 변화 없습니다. 컨센서스보다 다소 높은 조정 주당 순이익이 최고 3달러, 매출은 640억 달러 정도를 보고 있고 매출도 컨센서스에 거의 부합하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메디케어의 Part D 처방 때문에 매출이 10억 달러 줄어든다라고는 얘기했는데 역시 시장 예상하는 수준이 되겠고, 엘버트 불라 최고 경영자 발언 중에서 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이 보건장관과 함께 긍정적인 정책에 협력하겠다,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협력하겠다라는 부분에 시장은 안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약국 혜택관리 사업자 오늘 주가 많이 내리기는 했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기업들이 제약사에 대해서 우려를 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소비자들은 혜택을 더 볼 수 있다, 이에 대한 우려도 크지 않다라고 같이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월마트가 미국 매장 일부 직원들에게 bodycam을 시범 적용하고 있다는 소식도 CNBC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직원 안전 목적이라고 하는데 사실상 도난 방지가 아닌 방지 목적이냐라는 의문이 제기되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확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이와 관련한 종목은 모토롤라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비영리 노조를 이끌고 있는 단체에서는 매장 내 CCTV가 있는데 굳이 왜 달아야 되느냐라는 반론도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TJX가 이미 이걸 적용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전국 확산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스타벅스도 노조와 잡음이 있습니다. 98%의 찬성으로 파업이 현재 승인되어 있는 상태이고 올해 마지막 단체 교섭을 앞두고 임금 협상에 잡음이 있는 상태입니다. 브라이언 니콜 최고 경영자가 취임한 이후에 사업을 재편하고 있는데 내년부터 바리스타 임금 인상률이 낮아질 가능성 여기에 또 대응하고 있고 부당 노동 관행으로 회사와 갈등을 겪어왔기 때문에 이것도 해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라이브네이션이나 에어비앤비와 관련된 이슈가 하나 오늘 연방거래위원회에서 불공정 수수료를 근절하겠다라는 조치가 나왔습니다. 티켓 판매나 호텔 예약 그리고 에어비앤비 이런 결제 과정에서 수수료가 숨어있는 경우가 있는데 사전에 모두 공개해야 된다라는 판단이고, 다만 이 정책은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 또 바뀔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 이유가 텍사스주나 뉴올리언스주를 보자면 뭐 카드 연체 수수료의 상한을 둔 것도 폐기하도록 한다거나 항공수수료의 요금 규정을 공개하도록 한 것도 폐기하는 그런 조치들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정책이 일관되지 않을 가능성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 보자면 상장한 기업들은 아닌데 알파벳의 웨이모 내년 초에 도쿄에서 로보택시 사업을 시작합니다. 정말 이젠 로보택시 경쟁이 본격화되는 그림이고 니혼고츠 고라는 플랫폼과 함께 협력할 예정입니다. 데이터브릭은 100억 달러 자금을 조달해서 인수합병하고 해외 진출을 확대한다라는 소식이 오늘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작은 소식인데 유럽 자회사가 이 분쟁 지역 광물을 유통했다라는 혐의로 콩고민주공화국으로부터 피소를 당했다라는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런 정도 이슈를 소화하고 있고 내일은 FOMC입니다. FOMC 점도표 말씀드린 대로 성명서보다 훨씬 중요한 내일 하루가 되겠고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까지 들을 수 있겠습니다. 지표로는 30년 만기 모기지 금리, 11월 건축허가 착공 건수, 실적은 마이크론이 마감 후에 내놓습니다. 네, 오늘장 10분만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내일 이슈 모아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